자, 백삼십일 쪽에 육십사 번 문제를 피세요. 자, 문제 같이 읽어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점 P는 매초 영 점 이 센티미터의 속력으로 점 B를 출발해. 여기서 출발했네요. 그죠? 그래서 C까지 움직인다. 이렇게 돼 있어. 자, P가 B를 출발한 지 X초 후에 에이비피 넓이를 Y라고 하-, 했다. 그랬을 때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래서 X, Y에 대한 관계식을 구하시오. 자, 한번 구해봅시다. 일 번. 자, 그럼 여기 길이가 어떻게 돼요? 영 점 이의 속력으로, 그럼 일 초에, 일 초에 영 점 이 센티미터를 갈 거고, 맞지? 이 초에는 영 점 이 곱하기 이 센티미터를 갈 거고요. 맞죠? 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X초 후에는 영 점 이 곱하기 X 센티미터로 가겠죠? 그럼 길이는 영 점 이 엑스가 되겠다. 자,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 자, Y는 넓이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밑변 영 점 이 센티미터, 아, 영 점 이 엑스 곱하기 자, 높이 사. 어. 그래서 뭐가 돼요? 약분을 해줘서 영 점 사 엑스가 되겠다. 아, 아, 여기다 풀어야 되는데 여기다 풀었네요. 그죠? Y는 영 점 사 엑스. 자, 그러면 이 번을 봅시다. 점 P가 출발한 지 몇 초 후에 에이비피의 넓이가 십이 되는가? 이렇게 그랬네요. 자, 근데 Y가 넓이니까 넓이에다가 뭐를 대입하면 되니? 여기 십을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십은 영 점 사 엑스다. 이때 X값을 구하면 되잖아. 자, 곱하기 양변에다가 뭐를 해줘야 돼? 영 점 사분의 일을 곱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돼? 약분되고, 자, X만 남고 영 점 사분의 십만 남겠죠? 자, 그러면 X는 영 점 사분의 X, 아, 영 점 사분의 십인데 위아래로 십을 곱하면 사분의 백이 되겠고요. 자, 사로 약분해 주니까 몇 초? 이십오. 그럼 몇 초라는 거야? 이십오 초 후라고 우리가 답을 쓰면 되겠죠? 음.
자, 이게 이 번 답, 이게 일 번 답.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갑시다. 육십육 번 문제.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에서 일단 세모 쳐놓고 에이디는 십사 센티미터, 어, 십사 센티미터, 에이비는 사 센티미터. 자, 점 P는 C를 출발해서 C에서 출발했대요. 매초 영 점 이의 속력으로, 어, D를 향해 움직이는데, 자, X, Y에 대한 관계식. 자, X는 초고요. 어, 아까 전 문제에서도 봤듯이 Y는 넓이가 되겠죠. 자, 근데 이거는 사다리꼴이 되겠네. 자, 여기도 매초 영 점 이 센티미터로 가니까 아까 선생님이 여기서 계산을 해줬죠. 영 점 이 엑스초에는 그러면 영 점 이 엑스가 되겠다. 그럼 여기도 길이가 영 점 이 엑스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사다리꼴 넓이, 어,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여기다 써줄까요? 사다리꼴 넓이. 자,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또는 나누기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그대로 해보자. 아랫변 사 플러스 윗변 영 점 이 엑스, 자, 곱하기 높이, 이게 높이가 되겠죠? 십사. 자, 곱하기 이분의 일. 자, 그게 뭐가 된다? 넓이 y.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해줘. 그럼 칠이 되겠지? 칠을 우리가 분배 법칙을 해줘야 돼요. 어. 자, 그러면 칠, 사, 이십팔 더하기 영 점 이 엑스 곱하기 칠은 일 점 사 엑스. 우리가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니까 일 점 사 엑스 플러스 이십팔 이렇게 되겠고, 됐죠? 아니면 뭐 이렇게 써도 되고. 근데 문제 보니까 이십팔 더하기 일 점 사 엑스가 여기 있네요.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고, 이제 x의 범위가 나와 있는데 영 점 이 엑스는 일단은 영보다 커야겠지만 길이니까 뭐보다 작아야 돼? 여기 사보다 작아야 되잖아. 작거나 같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정리해 주는 거예요. 이걸 정리해 준 게 여기 범위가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보자. 곱하기 영 점 이분의 일을 어, 똑같이 이렇게 해주면, 자, 여기는 영이 되겠고, 여기는 x가 되겠고, 여기는 영 점 이분의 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위아래로 십을 곱하니까 이분의 사십이 되니까 이십보다 작게 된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그래서 x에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답은 확실하게 오 번이죠, 그죠? 음. 자, 그 다음 문제 갑시다.
자, 문제 세모 쳐놓고요. 자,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어, 두 양초 두 개가 있고요. 불을 붙이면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인 양초는 십 분마다 삼 센티미터씩 짧아지고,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양초는 자, 십 분마다 오 센티미터씩 짧아진다. 자, 그러면 양초의 길이가 같아지는 건 몇 분 후인가? 지금 분, 시간의 단위가 분이죠? 자, 그러면 두 개가 있다. 십사 센티미터인 양초. 자, 그리고 이십 센티미터 양초. 자, 요 양초는 자, 십사에서 짧아지니까 빼줘야 돼요. 얼만큼 빼줘야 돼요? 십 분마다 삼 센티미터니까 십 분에 삼 센티미터. 자, 그러면 일 분에는 몇 센티미터겠어? 나누기 뭐했니? 십에서 일 되려면 나누기 십 해야 되죠? 그럼 여기도 나누기 십 하면 영 점 삼 센티미터가 되겠다. 그러면은 영, x분 후에는 영 점 삼 곱하기 x 센티미터가 되니까 영 점 삼 엑스가 되겠죠? 그러면 x분 후에는 영 점 삼 엑스만큼 타 들어가니까 빼줘야 되겠죠? 그죠? 자, 이거는, 이거는 이십에서 빼줘야 된다. 뭘 빼주냐? 십 분마다 오 센티미터. 자, 그러면 일 분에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짧아지겠죠? 자, 그러면 x분 후에는 영 점 오 엑스 센티미터만큼 짧아지겠죠? 그러면 영 점 오 엑스, 어, 영 점 오 엑스, 이십 마이너스 영 점 오 엑스. 자, 이렇게 짧은 길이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길이가 같아지니까 두 개가 같아지는 순간이 언제냐? 같다라고 놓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 이항을 시켜주면 영 점 오 엑스 마이너스 영 점 삼 엑스. 자, 얘도 이항시켜주면 이십 마이너스 십사. 자, 그럼 영 점 이 엑스가 육. 자, 양변에다가 영 점 이분의 일을 곱해줍니다. 자, 그러면 x는 영 점 이분의 육. 자, 그러면 이분의 육십. 그러면 삼십 이렇게 나오겠죠? 아, 그러면 몇 분? 삼십 분 후가 답이 되겠죠. 삼십 분이 딱 되자마자 길이가 같아지겠다. 답은 몇 번? 사 번. 이렇게 체크를 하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석유가 사십오 리터 들어있고 난로를 켠지 x분 후에 남은 석유의 양을 y라고 했다.
사십으로 더 들어갔고, X분 후에 석유의 양을 Y그램, 아니, Y리터. 자, 그래서 X, Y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낸 건데, 십삼 리터가 되는 거는, 어, 몇 분 후인가, 어, 그걸 구하는 건데, 자, 일단은 우리가 요 그래프를 보고서 우리가 관계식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 요거, 자, 우리가 보면은 일 차 함수는 y는 ax 플러스 b잖아. 그래서 a가 기울기, b가 y절편. 근데 지금 y절편이 나와 있죠. 사십오라고. 그래서 y는 ax 플러스 사십오라고 쓰면 되겠고, 자, 요 점은 어, 우리가 백팔십 영이잖아요. 그럼 x에다가 백팔십 넣고 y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식이 성립한다는 거죠. 이 점, 이 직선을 요 점이 지나니까. 자, 그럼 x에다가 백팔십 넣고 y에다가 영을 넣어. 백팔십 엑스 플러스 사십오. 자, 그러면 백팔십 엑스는 사십오니까 x는 백팔십분의 사십오가 된다. 자, 약 사십오로 약분이 돼. 사를 곱하면 백팔십이 되니까 그럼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아, 여기 x가 아니고 a죠. 어, 미안합니다. 지금 우리가 a를 구하는 거예요. x에다가 백팔십 넣고 y에다가 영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식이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a가 사분의 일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식이 y는 사분의 일 x 플러스 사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y는 여기 나와 있듯이 석유의 양, x는 여기 나와 있듯이 어, 분이죠, 분. 자, 그래서 십삼 리터가 되려면 y에다가 십삼을 넣고요. 그때 x값이 어, 요 값이 되겠죠? 우리가 구하는 값이 되겠죠? 자, 그럼 사분의 일 x는, 잠시만요. 여기서 지금 뭐가 문제가 많은데, 아, 이거 이항 했으면 부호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자, 그럼 이게 마이너스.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입니다. 어.
자, 그래서 다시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를 넘기니까 사분의 일 엑스가 되고요. 십삼을 넘기니까 사십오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이가 되겠고요. 자, 곱하기 뭐를 해줘야 돼? 사분의 일 엑스가 삼십인데 곱하기 뭘 해줘? 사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x가 되겠고 삼십이 곱하기 사는 뭐야? 백이십팔이 되겠죠? 아, 그러면 답이 뭐다? 백이십팔 분 후가 답이 되겠죠. 선생님이 여기가 조금 이제 마지막 문제가 어, 선생님이 계산 실수를 한 게 있어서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답은 이렇게 나왔고요. 다시 설명하자면 여러분들이 헷갈려 할까봐 다시 설명하면, 자, y는 ax 플러스 b, 이게 일 차 함수의 기본 형태고요. a가 기울기, b가 y절편입니다. 그래서 y절편이 지금 사십오라고 나와 있으니까 y는 ax 플러스 사십오로 놓은 거야. 그지? 자, 그래서 x에다가 백팔십을 놓고요. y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영은 백팔십 에이 플러스 사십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사십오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십오가 돼서 백팔십 에이는 마이너스 사십오야. 그래서 a는 백팔십분의 마이너스 사십오가 되겠고요. 그래서 사십오로 약분이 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아, a가 사분의 일이 나왔다. 그러면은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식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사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석유 십삼 리터가 남을 때니까 y에다가 석유의 양은 y잖아요. 그래서 y에다가 십삼을 넣고, 자, 식을 정리해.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넘기면 사분의 일 엑스가 되겠고, 십삼 넘어가니까 사십오 마이너스 십삼이 돼서 삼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x만 남기려면 양변에다가 사를 곱해야 돼. 그래서 x는 백이십팔이 되겠죠. 아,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 몇 분 후인가? 이 백이십팔 분 후다. 어, 이렇게 되겠고요. 어, 정리 잘 하시고요. 월요일날 봅시다. 고생했습니다.